꼴찌는 썩은 달걀 먹기. 좋아, 시합이다.
얘들아, 기다려! 와, 캣냅? 아, 무슨 꿍꿍이지? 허그! 저게 뭐야? 저건 밥이 아니야?
나의 친구여, 내가 돌아왔어. 그리고 평소처럼 너의 선물을 가지고 왔어.
잘했어, 캣냅. 바로 이거야.
<gasps> 얘들아, 방금 소름 끼치는 걸 목격했어! 캣냅이 어떤 무시무시하게 생긴 로봇이랑 모종의 뒷거래를 했나봐.
워워, 도그데이, 진정해. 도대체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야?
캣냅이 우리에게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아. 어두운 비밀 같은 거 말이야.
안녕, 캣냅!
<gasps> 캣냅!
안녕, 나의 사랑하는 스마일링 크리터스. 모두 잠자리 애들 준비됐어? 응, 마침 엄청 피곤했어. 나도 잠이나 푹 자야지. 이런 이런. 마지막으로 이제 눈을 감으렴, 도그데이. 잠잘 시간이야.
캣냅, 잠깐만. 나 너한테 질문할 게 있어. 네가 위험한 일에 휘말렸다면 당연히 우리에게 말해줄 거지? 맞지? 너도 알다시피 우리는 한 가족이니까. 그렇지?
오, 당연히 말해주지, 도그데이. 너희들을 위험에 빠뜨릴 짓은 절대 하지 않으리란 거 너도 잘 알잖아.
알았어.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이제 눈을 감아, 친구. 일단 꿈나라로 떠나게 되면 기분이 한결 나아질 거야. 그러니까 잘 자.
와, 여긴 어디지? 캣냅, 뭐가 뭔지 모르겠어. 기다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꿈이었잖아. 안 되겠어. 캣냅이 꾸미는 일이 무엇인지 발견해야겠어. 운만 따라준다면 뭔가를 발견할 수도. 아! 저건 키키치킨이잖아! 맙소사! 이건 완전 최악이야! 내 말 잘 들어봐. 분명 우리 같은 스마일링 크리터즈였는데, 근데 그게 정확히 우리랑 똑같지는 않았어.
도그데이, 왜 이래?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 맞아! 첫째, 스마일링 크리터스는 오직 우리밖에 없어. 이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잖아. 그리고 둘째, 우리랑 똑같은 스마일링 크리터스라고 치자. 그렇다면 캣냅이 왜 그 애들을 파괴시키려고 하겠어? 우릴 사랑하잖아.
그건 모르겠어. 얘들아, 너희들 말이 맞을지도 몰라. 그래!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좋아, 얘들아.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 호! 오, 오늘 굉장히 고단한 하루였나봐. 잘자, 도그데이. 좋은 꿈 꿔.
좋아, 이제 캣냅을 쫓아가서 우리에게 뭘 숨기고 있는지만 알아내기만 하면 돼. 캣냅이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알 것 같아. 찾을 수 있겠어. 쟤는 불량품 처리된 도그데이 아니야? 아, 이런! 캣냅이 이 안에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했는데. 맙소사, 이건 뭐지? 이것들은 다 어디에서 가져온 거지? 으악! 나한테서 떨어져! 내려오란 말이야! 아, 안 돼! 기다려! 제발! 이러지 마! 아, 안 돼!
도그데이? 오, 미안해서 어쩌지? 도그데이? 너희들에게 거짓말할 생각은 전혀 없었어. 그냥 너희들이 이 상황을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
이 많은 스마일링 크리터즈는 모두 어디에서 왔고 야심한 밤엔 누구랑 대화한 거야?
하, 그게 도그데이. 그건 내 오랜 친구의 음성이었어. 내 오랜 친구의 이름은 바로 프로토타입이야. 사실 너희들 모두에게 생명의 입김을 불어넣기 전에 난 아주 외로웠어. 내 유일한 친구는 실은 친구라고 할 수도 없는 그저 이 틈새에서 새어나오는 음성에 불과했지.
거기 누구야?
워워! 나야. 내 이름은 캣냅이야.
캣냅이라.
오, 제발 날 해치지 마. 너를 귀찮게 하려는 게 아니야.
귀찮다고? 아니, 전혀 귀찮지 않아. 우리는 친구인걸.
그는 내가 최초로 사귄 친구였어. 드디어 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지. 그를 만나기 위해 하루도 빼먹지 않고 찾아가곤 했어. 이야기도 하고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비밀도 털어놨지. 너 같은 친구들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 프로토타입.
친구들이라. 너에게 친구들을 만들어 줄 수 있어.
녀석은 마치 날 돕는 것처럼 말했지만 모든 일에는 대가가 따랐지.
일단 내 부탁을 먼저 좀 들어줘야겠어.
그는 나에게 나 같은 크리터들로 이루어진 대가족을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했어. 안 돼! 이러지 마! 안 돼! 으아! 그가 요구한 대로 재물을 가져다 줬어. 오직 그를 위해서 말이야. 밤마다 녀석에게 먹잇감을 바쳤지. 괴물에게 먹이를 공급하는 게 내 인생의 목적이 되었어.
잘했어, 캣냅. 이제 먹이를 더 많이 쓸어와!
그날 이후 플레이케어가 진정한 내 사냥터가 됐지. 난 매일 밤 프로토타입에게 음식을 갖다 줬어. 녀석의 뱃속을 채우는 게 내 삶의 목표였고 그도 너희들을 만들 수 있는 힘을 주겠다는 약속을 지켰어. 모든 게 계획대로 술술 풀렸지. 그러다가 그가 내 인내의 한계를 넘어선 부탁을 했어.
이 녀석들 중 한 명을 데리고 와.
그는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가족을 만들어줘 놓고 이젠 그 가족을 빼앗아가려고 했지. 완전 어처구니없는 명령이었어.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 끔찍한 하자로 불량품 처리된 크리터스로 북적대는 밀실을 발견했어. 불쌍한 마음이 들어 울적했지만 상관없었지. 마침 나는 그들이 너무나 필요했거든.
스마일링 크리터즈들을 줄곧 먹이로 제공했고 죄책감도 못 느꼈다는 거야?
물론 약간의 죄책감은 느꼈지만 딱히 내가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었어. 도그데이! 프로토타입! 이게 무슨 짓이야? 걔는 네 간식거리가 아니야.
도와줘! 도와줘!
넌 내 명령을 아주 오랫동안 수행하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그 죗값으로 네 꼬마 친구를 끔찍하게 고통받게 해주겠어. 그 누구보다 말이야.
내가 절대 그렇게 하게 두지 않겠어. 으아! 이리로 나와, 프로토타입. 너 여기 와 있는 거 다 알아. 모습을 드러내.
네가 찾고 있는 게 나야, 얘야.
도그데이를 가게 해줘. 내가 너에게 수백 마리의 제물을 바쳤지만 이 아이는 절대로 너에게 줄 수 없어.
조용히 해! 이곳의 대장은 나야. 네가 이 사실을 기억하게 해줘야겠어. 나는 너에게 모든 것을 주었는데 넌 정말 바보야, 캣냅. 이 공장의 나머지 불량품들처럼 이제 너도 죽어줘야겠어.
네가 큰 소리칠 입장은 아닐 텐데.
에?
키킨치킨? 파비? 너희들 이곳까지 어떻게 온 거야?
키킨치킨이 한밤중에 깨어나서 네가 없어진 걸 눈치챘어. 그래서 널 추적하기로 마음먹었지. 마침 절묘한 타이밍에 딱 맞춰왔나봐.
끝장을 보기에 아주 절묘한 타이밍이지.
과연 그럴지 두고 보자!
이야!
내 새덩이 몸에서 떨어져, 바보 크리터스!
이봐, 프로토타입. 걔들은 바보 크리터스가 아니라 내 가족이라고. 이야!
얘들아, 빨리 뛰어! 녀석이 바짝 추격하고 있어!
허, 저 괴물의 정체가 뭐야? 저게 뭐가 됐든 덩치가 엄청나게 크고 사납고 우릴 저녁 식사로 먹으려고 해. 어림없어. 난 치킨이 될 수 없어. 으아! 치킨 치킨!
으아! 지금으로선 키킨치킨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계속 뛰어! 그리고 함정에 걸리지 않게 조심해! 모퉁이 돌면 무슨 이상한 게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 아!
도그데이, 안 돼! 내 손 잡아!
아니야! 어서 달아나! 너무 늦기 전에 다른 친구들에게 이 상황을 알려! 잠깐! 안 돼! 하지 마! 으아!
이건 정말 불공평해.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러는 거야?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러는 거야 라고? <laughs> 한심하구만.
허, 넌 누구야?
날 기억에서 지운 거야? 상관없어. 지금 당장 네 기억이 돌아오게 해줄 테니까.
잠깐, 안 돼! 하지마, 제발! 꼬맹이를 내버려둬! 캣냅! 뒤로 물러서, 호피! 이 괴물은 나한테 맡겨!
넌 늘 영웅 행세를 하지. 그렇지, 캣냅.
하! 친구들이 걸린 문제면 당연히 그래야지! 넌 그냥 아주 끔찍한 악당일 뿐이야! 악당이라고? 맞다! 그러고 보니 네가 누군지 떠올랐어. 넌
<laughs> 그래, 맞았어. 나야, 불트랩.
불트랩이라고? 그 이름을 어디서 들었더라?
나를 머릿속에 다시 떠올릴 기회를 주지. 바로 다크 크리터스의 전설을 말이야. 오래전에 불량품 크리터인 브라우니 폭스가 상점에서 아이들에게 외면받으면서 스마일링 크리터스의 인기도 밑바닥을 찍었지. 이런 상황에서 플레이타임사의 누구도 매출을 끌어올릴 대책을 못 내놓고 있었어. 그런데 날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한 천재 연구원 한 명만이 이 상황을 반전시킬 엄청나게 획기적인 것을 만들 계획을 세우고 있었지. 그는 위험을 무릅써야 한다고 생각했어. 제품이 대박이 나려면 특별한 요소가 필요했고 운 좋게도 그 연구원은 바로 그걸 확보했지. 눈 깜짝할 사이에 나는 이 세상에 만들어져 나왔어. 하나의 작은 불꽃에서 말이야. 날 만든 연구원은 만족해하며 기뻐했어. 곤두박질 친 스마일링 크리터스의 인기를 극적으로 반등시킬 기폭제로 내가 제격이라고 생각한 거야. 새로 만든 나를 대표에게 소개해주기 전에 난 내 새 가족 스마일링 크리터스들과 인사하기 위해 홈 스위트 홈으로 가게 됐지. 처음엔 수줍었고 날 싫어할까봐 걱정도 했지.
그렇지만 그런 감정들은 내 솟구치는 황소 에너지에 바로 사라져버렸어.
엥? 저 손은 뭐지?
난 불트랩이야. 날 만나서 반갑지?
그러니까 안녕, 불트랩. 난 호피라고 해.
그래? 그럼 저쪽에 있는 이상한 애는 누구야?
야, 프라우니 폭스는 이상한 애가 아니야. 단지 감수성이 풍부할 뿐이라고. 악당처럼 굴지 마.
어우, 감수성이 풍부하다고? 그럼 내가 가서 직접 확인해보지 뭐. 이봐, 뭘 읽고 있어?
그게 이건 시집이야.
진짜? 나도 시집 읽는 걸 좋아하는데.
네가 좋아한다고?
아, 좋아해. 한 소절 낭독해볼게. 장미는 붉고 제비꽃은 파랗고 바보 같은 브라우니 폭스는 곧 눈탱이가 밤탱이가 될 운명이네.
무슨 소리야? 야, 왜 죄 없는 애를 때리고 그래? 서열 정리를 하려고 하는 거겠지. 이제 그럴 때도 됐어. 프라우니 폭스가 우리 이름에 먹칠하는 건 사실이잖아. 이건 잘못됐어. 불트랩, 그만해.
어째서 네가 얘 여자친구라도 되냐?
뭐? 아니, 그게 무슨 이상한 소리야? 으하하하하.
<laughs> 호피와 브라우니가 얼레리 꼴레리 한대요. 둘이 사귄대요.
그만해. 우릴 가만히 내버려둬, 이 나쁜 악당아.
약한 친구들을 괴롭히면 기운이 샘솟는 걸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어. 나는 더 큰 힘이 필요했지. 운 좋게도 그런 기운을 충전시킬 기회가 주변에 아주 많았지.
으아!
난 이 세계에서 가장 강한 자가 되었고 home sweet home을 평정했어. 내 인생은 장밋빛으로 물들었지.
으치!
머지않아 나는 플레이케어에서 왕으로 군림했지만 왕좌를 지키는 게 쉽지만은 않았어. 나에게 도전장을 내미는 것들이 있었거든.
거듭 말하지만 도그데이, 그 녀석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어. 친구, 무슨 일 있었어?
불트랩이 그랬어. 너야말로 무슨 일 있었어?
불트랩이라고? 이야, 자기가 무슨 왕이라도 되는 줄 아나 봐. 갑자기 들어와서는 마치 자기가 이곳의 주인인 것처럼 행동하잖아. 이곳의 대장은 너야. 그 녀석이 아니라고.
자기가 우리보다 덩치 좀 크다고 우쭐해서는 친구들을 괴롭히고 다니고 있어. 친구, 잠깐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소강로에서 보자. 악당을 처단해 주자고.
하찮은 꼬맹이들, 거기 서서 왕인 나에게 인사를 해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건 캣냅!
캣냅?
내 친구들을 공포에 떨게 한 녀석이 너로구나.
그게 시비는 쟤들이 먼저 걸었어.
그건 사실이 아닌 걸로 아는데. 불트랩, 내 생각에 넌 우리와 어울리지 않아. 있잖아, 우리의 기원이 인간인 반면 넌 그러니까 그냥 엉터리 조그만 장난감일 뿐이잖아. 내 친구들이 이제 더 이상 너랑 노는 게 재미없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넌 이제 끝이야.
안 돼! 내가 꼭 복수하러 돌아올 거야! 그리고 난 추락했지. 잠시 뒤 너의 꼬맹이 친구들이 브라우니 폭스를 바로 보내줘서 난 기회를 잡을 수 있었어. 친구들한테 거부당해 생긴 어둠의 에너지를 내 몸에 전부 흡수해버렸어. 그리하여 난 전보다 훨씬 강하고 멋진 몸을 갖게 된 거야. 이 거듭난 몸으로 난 천하무적이 된 거지. 으아!
목걸이야! 저 해골 목걸이가 에너지의 근원이야. 캣냅, 저 녀석의 주의를 좀 끌어줘. 알았어, 좋아. 불트랩, 이제 너에게 복수할 기회를 줄게. 어디 한번 덤벼봐. 이제 뺐어. 당장 치워버리자고.
안 돼! 내 목걸이! 이게 무슨 짓이야! 안 돼! 안 돼!
몰라보게 쪼그라들었네. 안 그래?
너는 내 진짜 모습을 못 봐서 그래! 그렇게 말한 걸 후회하게 될 거야!
이제 그만 가. 흐흐, 그 녀석 가버렸어. 그냥 가게도. 저런 악당에게는 우리가 어떠한 관심도 주면 안 돼. 완전히 무시해버려. 그러면 사라져버리기 마련이야. 오늘은 여기까지야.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줘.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자. 안녕.